자, 게임주를 담으셨네요. 넷마블 적으셨고요. 82,211원, 비중은 10%입니다. 추가 매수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. 6만 원까지는 갈 것 같은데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? 감사드립니다. 라고 하셨어요. 자, 넷마블이 오늘 가격이 51,800원입니다. 조금 높게 사서 지금 기다리고는 계신데요. 본인은 이제 최소 6만 원은 갈 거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.
6만 원까지는 뭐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단기적으로도 게임주들 금리에 대한 영향들도 상당히 좀 많이 받았었고 금리 인상 강도가 좀 약해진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따른 이제 IT 그 게임주들 그리고 이제 중국의 한한령 해제 기대감들도 감안했을 때는 6만 원까지는 무리는 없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그 이후가 될 수 있겠죠. 넷마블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모멘텀들이 있어도 실적적인 부분들의 불확실성은 계속 이어질 겁니다. 일단은 메가 히트는 이제 뭐 하고 메가 히트까지는 아니더라도 히트작들, 장기 흥행 게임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체력이 조금 약한 모습들을 유독 이제 다른 기업들 게임주들보다는 이런 모멘텀적인 부분들이 좀 약한 상황들인데 다른 게임주들 같은 경우에서도 자기의 그 IP, 지적재산권을 보유를 하고 있냐 없냐에 따른 그런 영업이익에 반영되는 게 좀 틀리긴 하거든요. 왜냐면은 넷마블 게임 중에서 마블이라든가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다른 기업들, 다른 게임들이 있는 상황들인데 이걸 이제 다른 컨텐츠를 가지고 와서 사용료를 내고 더군다나 게임을 만들게 되면 그만큼 인건비를 들어가게 되는 것들이고 게임을 출시를 할 때는 마케팅 비용들이 또 들어가게 됩니다. 근데 여기에서 잠깐 이제 출시 효과로 반짝 그 실적을 좀 걸어들였다가도 장기적인 부분에서 흥행이 좀 되지 않다 보니까 영업이익이 계속 급감하고 이걸 또 난간을 파해를 하기 위해서 헤쳐나가기 위해서 또 신규 게임을 또 출시를 하고 약간 이게 계속 반복되고 있는 상황들이거든요. 최근에는 미국의 또 카지노 쪽에 그런 이제 기업들을 좀 인수를 했다라는 것들도 소식들도 있었는데 실적으로 반영이 되는 것은 좀 미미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영업이익이 지난 1분기, 2분기, 3분기 연속으로도 적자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들이 지금 실적의 그 기본적인 체력이 좀 약한 상황들이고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상황들이니까 우리가 지금 당장의 모멘텀들을 봤을 때 한한령이 해제될 것이다, 뭐 금리 강도가 낮춰질 것이다, 게임주들의 뭐 IT 쪽에 뭐 수급이 좋아질 것이다. 이런 부분에서 단기적으로 6만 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들은 있겠지만 그 이후에 이 기업을 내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기업일까? 지금 현재 실적으로 봤을 때는 그런 것들도 우리가 좀 염두를 해두실 필요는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목표가를 6만 원 부근까지는 잡아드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추가 매수를 고려를 하고 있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6만 원 부근까지 왔을 때 어느 정도 비중을 한 5% 정도 줄이셨다가 다시 조정을 받으면 5% 다시 현금을 확보를 한 거를 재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좀 낮추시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두 번, 세 번 반복하시면서 주가가 떨어지는 것들 리스크를 잘 관리를 하시면서 현명하게 대응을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게임주들 최근 많이 빠진 건 맞습니다. 그러나 넷마블 일단은 말씀하신 대로 6만 원 목표가로 잡고 좀 분할해서 매도하는 방안, 그리고 평균 단가도 동시에 낮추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